왜 같은 아파트인데 대출이 다르게 나오는가? 대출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대표님, 제 아파트는 케이비 시세가 오억이라고 뜨는데 A은행은 사억까지 대출 가능하다고 하고 B은행은 삼억 삼천이 최대라고 하고 C은행은 삼억 팔천을 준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느 금액이 맞는 겁니까? 요즘처럼 규제가 매일 바뀌는 시기에 안 그래도 대출받는 게 너무 힘든데 제 가족들 그리고 지인들도 너무 어렵다고 합니다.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파트는 토지가 아니기 때문에 거래도 많고 정보도 명확하고 시세도 투명합니다. 그런데 왜 똑같은 아파트를 두고 대출 금액은 이렇게까지 다르게 나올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은행 직원이 보수적인가 보네. 내 소득이 뭔가 마음에 안 드나? 요즘 시장이 안 좋아서 그런가?
하지만 정답은 훨씬 깊은 곳에 있습니다. 은행은 여러분이 보는 단일 시세를 보지 않고 다층 구조의 시세 육 단 모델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여섯 가지 모델은 은행별로, 본부별로, 심사자별로 해석 우선순위가 모두 다릅니다. 즉, 여러분은 같은 아파트라고 생각하지만 은행은 전혀 다른 여섯 가지 아파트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 기반의 담보대출연구소에서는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이러한 정보들을 가장 쉽게 그리고 완전하게 풀어드립니다. 이 내용만 이해해도 여러분은 앞으로 대출 금액을 스스로 예측할 수 있고 어떤 은행을 선택해야 한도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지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일. 첫 번째 오해, 아파트 가격은 하나다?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은 아파트 시세를 네이버 부동산 혹은 케이비 시세로 한눈에 확인합니다. 여기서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파트 가격은 오억이네. 그럼 어느 은행을 가든 비슷하게 나오겠지. 하지만 이 개념이 대출에서 가장 큰 오해입니다. 은행이 보는 시세는 하나가 아니라 아래 여섯 개의 축으로 구성됩니다. 케이비 시세 상한가, 중간가, 하한가, 최근 실거래가 흐름, 전세가율 변화, 단지 내부 위험등급 DB, 시장의 상승 하락 국면, 감정평가 금액, 여섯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지만 각각 별도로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케이비는 오억인데 최근 실거래는 사억 칠천일 수 있고 전세가는 유지되는데 단지 위험등급 디비는 오히려 상승했을 수도 있습니다. 즉, 소비자 입장에서는 우리 집 오억 아파트지만 은행 입장에서는 다른 데이터들이 서로 상충하는 복합 시세 구조로 보입니다. 이 차이가 대출 금액 차이의 근본 원인입니다. 이. 케이비 시세는 한 줄 숫자가 아니다. 세 개의 시세 구조. 케이비 시세는 표면적으로는 이 아파트는 오억입니다 하고 보이지만 실제 내부 구조는 세 개의 숫자로 되어 있습니다. 케이비 상한가, 케이비 중간가, 케이비 하한가. 예를 들어 아래와 같다고 가정합니다. 상한 오억 이천, 중간 오억, 하한 사억 칠천. 여러분은 케이비 시세 오억으로만 생각하지만 은행은 먼저 이렇게 결정합니다. 우리 은행은 세 값 중 어떤 값을 기준으로 대출을 산정할 것인가? 여기서 대출 금액의 출발점이 갈라집니다. A은행 우리는 보수적 기준을 적용합니다. 케이비 하한가만 씁니다. 담보가치 사억 칠천. B은행 우리는 중간가를 기준으로 합니다.
담보가치 오억, C은행 요즘 시장 불안 요소가 있으니 하한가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감점합니다. 담보가치 약 사억 오천오백, 이 단일 선택만으로도 대출 가능 금액이 최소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 차이가 납니다. 이 단계에서 이미 은행별 대출 한도 차이의 절반이 결정됩니다. 삼. 실거래 한 건이 왜 대출 금액을 바꿀까? 은행의 민감도 공식. 많은 고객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급매 하나 나왔다고 왜 대출이 줄어들죠? 은행은 급매 한 건을 매우 크게 봅니다. 케이비 시세와 실거래가가 다를 때 은행은 세 방향으로 갈립니다. A은행 실거래가가 시장의 실제 움직임이다. 최근 거래 사억 칠천을 시세로 반영. B은행 급매는 예외다. 케이비 중간가 유지, 오억 적용. C은행 전세가율이 버티고 있으니 완충 적용. 약 사억 구천. 여기서 고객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집을 급하게 판 사람이 하나 있겠지. 하지만 은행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장 하락 신호가 나타났는가? 은행은 항상 가격이 떨어지는 초기 신호를 매우 민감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케이비가 오억이어도 최근 실거래 하나 때문에 대출 한도가 삼천만, 사천만 원씩 줄어드는 겁니다. 사. 감정평가 넣는 순간 대출이 줄어드는 이유. 감정평가가 들어가면 대출 금액은 거의 항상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감정평가는 팔아서 회수할 수 있는 금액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케이비는 시장 평균, 실거래는 실제 거래. 하지만 감정평가는 최악의 상황에서 얼마에 팔릴까? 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감정평가 금액은 케이비보다 더 낮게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은행마다 감정 기준이 다릅니다. A은행 삼억 넘으면 감정 필수, B은행 오억 이상부터 감정, C은행 아파트는 감정 생략, 감정이 들어가는 은행은 대출 금액이 줄어듭니다. 감정을 생략하는 은행은 케이비 시세 그대로 갑니다. 이 차이가 바로 같은 아파트로 사억 되는 곳과 삼억 오천 되는 곳의 차이입니다. 오. 내부 위험등급 디비 대출 차이를 만드는 보이지 않는 기준. 은행은 모든 아파트 단지를 내부적으로 위험등급 디비로 평가합니다. 이 디비는 고객에게 절대 공개되지 않으며 은행 내부 시스템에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단지라도 A은행 디비 이 등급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B은행 디비 사 등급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 즉 같은 케이비 시세 오억이라도 A은행 삼억 오천 가능, B은행 삼억만 가능. 이렇게 오천만 원 차이가 납니다. 디비는 다음 기준으로 평가됩니다. 최근 전세가율, 전세 공급량, 매매 거래량, 경매 건수, 담보회수 가능성, 내부 연체 정보. 디비는 매월 업데이트되며 시장 상황에 따라 갑자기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객이 체감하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작년에는 사억 대출 나왔는데 올해는 같은 은행에서 삼억밖에 안 나오네요.
아파트가 달라진 게 아니라 은행의 디비 평가가 달라진 것입니다. 육. 시장 국면 상승장과 하락장에서 은행은 완전히 다른 기준을 쓴다. 은행은 시장을 상승장, 횡보장, 하락장으로 구분해 대출 심사 기준을 바꿉니다. 상승장에서의 특징, 최근 거래 감소에도 덜 민감, 케이비 중간가 또는 상한가 적용, 감정평가 생략 비중 높음, 엘티브이 여유 있게 적용. 하락장에서의 특징, 급매 한 건에도 즉각 반응, 케이비 하한가 또는 하한가 이하로 평가, 감정평가 적극 투입, 엘티브이 하향 조정. 그래서 작년엔 같은 은행이 사억 준다 했는데 올해는 삼억밖에 안 준대요. 이런 상황이 실제로 발생합니다. 칠.
심사자 지점 본부 같은 은행이라도 결과가 다른 이유. 은행은 규정이 있지만 해석은 결국 사람이 합니다. 심사자 A는 전세가 유지 안정이라고 볼 수 있고 심사자 B는 거래량 감소 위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A지점은 대출을 늘려야 하는 시기, B지점은 본부에서 줄이라는 지시가 내려온 시기. 이런 상황에서는 같은 조건, 같은 아파트라도 대출 금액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은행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은행 지점 심사자를 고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팔. 결론. 대출 금액은 아파트 가격이 아니라 은행 기준이 결정한다. 지금까지 설명한 모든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아파트 대출은 집값이 아니라 은행이 집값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로 결정된다. 케이비 시세, 실거래, 감정평가, DB, 시장 국면, 심사자 성향. 이 여섯 가지가 은행마다 조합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아파트도 다른 금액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질문은 내 집이 얼마인가요? 가 아니라 어떤 은행이 이 집을 가장 유리하게 해석하는가? 이 질문을 던질 수 있을 때 여러분은 대출에서 가장 큰 이득을 가져갑니다. 구. 실전 적용 체크리스트. 가장 많은 한도를 받기 위해 여러분이 대출 상담 받을 때 아래 세 가지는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일. 케이비 시세 중 어떤 값을 기준으로 삼는가? 하한가, 보수, 중간가, 일반 완충상한가, 유연. 이 급매를 어떻게 해석하는가? 실거래 우선, 케이비 유지, 전세 데이터 결합. 삼. 감정평가를 넣는가? 감정 들어가면 한도 하락, 없으면 케이비 그대로. 이 세 가지만 알아도 대출 금액은 최소 삼천만에서 팔천만 원까지 차이 납니다. 마무리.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세와 은행이 판단하는 시세는 전혀 다른 세계입니다. 은행은 시세를 여섯 가지 조합으로 보며 각 은행은 전부 다른 해석표를 사용합니다. 이 사실만 이해해도 여러분은 앞으로 대출 상담에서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제작하겠습니다.